용인고 기출문제 14번 확통 한번 보시면 14번 야, 왜 안 보여? 자, 보시면 철수는 주머니 A에 들어있는 크기가 모두 같은 흰 바둑알, 이게 뭐 섞일까 했는데 흰 바둑알 7개밖에 없어. 이걸 모두 다 B로 옮겨 담으려고 그래. 근데 한 번에 한 개 또는 두 개씩 옮겨 담는 거잖아. 그지? 7개를 모두 다. 이거 뭐야? 7계단을 올라가는데 한 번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을 이렇게 바꿔 놓으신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겠지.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냥 내 생각에. 자, 그래서 여기 뭐야? 한 개씩 다 옮기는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거 경우의 수 한 개잖아. 이제부터 뭐 하면 돼? 두 개씩을 차차 늘려가면 되잖아. 그럼 개수가 확 줄어요. 그래서 2, 1, 2, 3, 4, 5, 6, 7. 아이씨 까먹었다. 2, 3, 4, 5, 6, 7 이렇게 된 거지. 노가다 때 이러다 틀리면 큰일 나요. 그죠? 그래서 이거 2 두 개 하는 거야. 이제 2, 2, 4, 5, 6, 7 확 줄지, 그지? 그 다음에 2를 3개를 늘리는 거야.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? 6이니까 1 요것밖에 없잖아. 자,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한 번에 한 개 또는 두 개씩 해서 7개 옮기는 경우의 수를 쭉 썼잖아. 다음 생각해보면 이렇게 옮기는 방법은 한 개밖에 없어요. 근데 얘는 이게 줄 세우는 거잖아, 일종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니까 6팩토리아에 5팩토리아 또는 요거 위치가 바뀌는 것마다 다 경우의 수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몇 개? 6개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니까 5팩토리아에 3팩토리아, 2팩토리아가 되는 거니까 120을 5팩토리아 120 맞지? 120을 6으로 나누니까 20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, 얘는 4팩토리아가 3팩토리아로 나눠지니까 4개 이렇게 해서 얘네들 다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. 그쵸? 그래서 다 더해주면 몇 개가 돼요? 21개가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거죠. 여기 이렇게죠. 그죠? 됐어요. 6, 2, 12, 그지? 120을 이렇게 해주는 거다라는 거. 됐나요? 자, 그 다음.